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의 신영일입니다. 요즘 도로 위에서 난폭 운전이 늘면서 피해를 호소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 기자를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정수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 이정수 기자입니다. 요즘에 난폭운전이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난폭운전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이 문신토시입니다. 이 문신토시를 팔에 끼고 운전을 할 때 창밖으로 팔을 내밀면 사람들이 난폭운전을 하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과연 이게 사실인지 제가 직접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효과가 있었습니다. 문신 팔토시를 끼고 창밖으로 팔을 내미니 뒷차가 바로 난폭운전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이! 에이!
예?
문제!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죄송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뭐 잠깐 실험한 건데.
네, 이정수 기자였습니다. 자, 이어지는 순서는 찬반 토론인데요. 오늘 주제는 자녀 조기 유학에 대한 찬반 여부입니다. 조기 유학에 반대한다의 꼰대 정호철 교수님, 찬성한다의 돛대 최지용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가 반가.
아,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예.
그래요.
아니, 두 분이 그렇게 죽마고 오시라면서요?
아니, 몇 주 전부터 왜 자꾸 그런 소리가 안 맞는다니까 난 얘랑. 얘 옛날에 학창 시절에 저기 내 빵 셔틀하던 그런 놈이에요 이게.
야, 빵 셔틀은 네가 했잖아 임마.
내가 언제 했어 임마 이게.
어디서 재수없게 퇴!
응? 어? 이게 태!
어? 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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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Tell me, tell me, tell me.
이거 봐, 두 분이 얼마나 잘 맞으세요.
안 맞는다니까.
야, 이걸 왜 따라 임마.
네가 다 했잖아.
아, 예, 예.
도로나요 빨리.
오늘 주제, 그 자녀 조기 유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아니 뭐 저 어렸을 때 외국 나가면은 한국말, 한국 역사 이런 걸 언제 배웁니까? 먼저 한국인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외국에 나가야 된다. 제 말은 이 말이에요. 예.
이게 바로 꼰대 마인드입니다. 예? 요즘 무슨 시대예요? 글로벌 시대입니다. 예? 어릴 때 일찍 가야 언어 습득 능력도 빠르고 그리고 넓은 세상을 봐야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도 넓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제 아들 조기 유학 보냈습니다.
시야가 넓어지기는 개뿔. 저기 얘 아들 한국 와가지고 맨날 뭐 하냐면 저기 이태원에서 외국인들이랑 데킬라나 홀짝홀짝 마시고. 그리고 얘한테 아빠라고도 안 해요.
네.
아빠한테 헤이 지용, 헤이 지용, give me $1 이러다 돈 안 주잖아.
아.
얘가 돈 안 주면 헤이 지용, give me $1. 손 모양은 이게 무슨 그림이야 이게? 아, 나는 말도 안 된다 생각해. 우리 아들은요, 한국에서 쭉 자라왔어요.
예.
그래서 한국말도 너무 잘하고 싹싹하고 한국말이 아주 유창해요. 예.
말을 요걸 잘 터니까는 다단계 들어갔잖아.
그치?
뭐
다단계가 아니라 네트워크 회사라고 몇 번을 얘기해. 우리 집은 그래도 말입니다. 굉장히 따뜻한 집안이에요. 예, 예.
옥장판이 38대가 깔려있으니까 따뜻하지.
이 자식 이거 정말 나, 아, 내가 이거 여기 괜히 나와가지고 에이, 재수, 퇴, 씨.
뭐? 이 자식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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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퇴! 퇴! 퇴! 퇴! 퇴! 퇴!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태양을 피하고
아, 이거 보세요.
가만히요.
두 분이 얼마나 잘 맞아요. 팀 같잖아요.
안 맞아. 얘가 자꾸 따라하는 거지. 아, 이거 진짜 이거 그냥 확 올려.
야! 쳐! 돈 있으면 쳐!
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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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쳐! 쳐! 쳐!
첫 번째
첫 번째 여자, 워워, 눈이 너무 예뻐요.
두 분 그 노래를 누가 한다 그러세요? 그거 부른 개그맨도 별 재미도 없어요.
그치?
예, 나가세요 빨리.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예.
아, 뭐 그게 별로야. 어.
에이.
마이크 관리 좀 하실게요.
아, 예, 예.
아, 마이크 체크할게요. 마이크 체크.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여자. 워워.
다시 들어도 별로야, 나가.
아, 그래. 죄송합니다.
네, 아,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이 도로를 달리던 트럭이 전복되면서 트럭에 실려있던 말벌들이 도로로 쏟아져 나왔다고 합니다. 자, 현장 상황이 어떤지 취재 기자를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선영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최선영 기자입니다.
아, 지금 최 기자도 얼굴을 벌에 쏘인 겁니까?
네, 현장감을 생생히 살려보기 위해 어플을 한번 사용해 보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현장 조치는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많은 경찰분들과 시민들께서 도움을 주셔서 많이 정돈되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소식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최선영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집, 회사 할 것 없이 음식을 배달시켜 먹으면서 일회용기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 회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최선영 기자.
네, 한 회사에 나와 있는 최선영 기자입니다. <laughs> 보시다시피 이렇게 일회용 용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니, 이번엔 또 무슨 어플을 쓴 거예요?
아닙니다. <laughs> 이번에는 어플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아, 무슨 소리예요? 지금 우리 제작진 다 빵 터지고 난리 났는데. 이름이 뭐예요, 어플이?
잠깐만. 내가 사용했나?
아이, 아닌데? 아니야! <laughs>
아이, 무슨 소리예요. 지금 얼굴이 너무 웃긴데.
아, 진짜. 이러니까 아나운서 김성주 쓰자니까. 이씨.
최선영 기자? 최선영 기자? 아, 여러분 저 현장 연결이 다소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하나뉴스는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